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건강상의 이유로 얼굴이 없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서요. 롯데 자이언츠가 비시즌 베테랑 수집을 시작했습니다. 신정락, 김상수, 윤명준 선수 그리고 이정훈 선수까지 한번 우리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 레이븐님의 블로그를 사용하고 있고요. 레이븐님의 블로그는 상세 보기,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팀들은 포스트 시즌 즐기고 있는데요. 롯데는 여느 때보다 활기찬 스토브리그를 보내고 있습니다. 배영수 코치와 박흥식 코치의 지도하에 롯데는 여느 때보다 혹독한 마무리 캠프로 선수단의 경종을 울렸고 그 결과가 방출 선수 명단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1차 방출 명단에 투수 김대우, 진명호, 이태호, 조무근 선수의 재계약 불가 통보가 이루어졌고요. 2차로 투수 박선우, 김민기, 신학진, 경우진, 김승준 선수 및 야수 김용환, 김동욱, 외야수 김민수, 박건우 총 4명이 발표가 됐어요. 총 13명 중 무려 9명이 투수입니다. 눈여겨봐야 할 점은 배영수 코치 영입 이후에 롯데 투수진의 개편이 엄청난 속도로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김대우 선수의 경우에는 나이와 부상 등을 고려하면 은퇴 후 지도자 생활이 예상될 정도였는데 그 외에는 그동안 1군에서 보여준 게 있었어서 혹은 1차 지명 출신이었기 때문에 핑곗거리가 있던 선수들에 대한 옥석이 가려지고 결국 마무리 캠프에서 낙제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록 지금 살아남은 선수라 하더라도 자기관리에 소홀하거나 재능을 믿고 노력하지 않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이와 같은 피바람이 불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도 분명 담겨 있다고 보입니다. 한편 배영수 코치가 인터뷰에서요. 쉽지 않았을 텐데 3년 동안 payroll 줄여가면서 유망주를 모아준 성민규 단장에게 감사한다 라는 취지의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말인즉 배영수 코치 눈에는 이미 롯데 투수진에 대한 사이즈와 견적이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간 대거 영입한 유망주들 중에서 옥석을 가려내는 작업이 분명히 이루어졌을 것이고요. 이제 방출된 만큼의 수요를 통해 투수진 운영의 계산을 세울 전망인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겠어요. 그리하여 롯데가 선택한 길은 이제 유망주가 아니라 베테랑 수집에 집중하는 것이라고 보입니다. 아직 FA 시장이 열리지도 않았지만 롯데는 여느 구단보다도 많은 선수를 영입하고 있습니다. 10월 17일 한화이글스에서 방출된 사이드암 투수 신정락 선수를 비롯해서요. 11월 2일 추가로 SSG 출신 김상수 선수와 두산 출신 윤명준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또 기아 출신 포수 유망주 이정훈 선수도 영입을 했어요. 이정훈 선수는 나이가 어리지만요. 적어도 투수를 영입하는 데 있어서는 더 이상 원석형보다는 30대 중반에 산전수전 다 겪어본 베테랑 투수들 위주로 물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신정락 선수부터 살펴보자면 이번 시즌 성적이 그간 커리어에 비하면 꽤나 좋았습니다. 44경기 출장했고요. 47이닝, ERA가 4.02에 FIP 4.81로 그렇게 엄청 미친듯이 나쁜 성적은 아니고요. 특히 볼넷 16개 내주는 동안 삼진 23개를 잡았어요. 그동안 가장 문제로 지적됐었던 제구면에서는 크게 향상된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한화에서 왜 방출됐는지는 조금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롯데에게는 너무나도 감사한 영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롱릴리프라든지 추격 상황에 이닝을 먹어줘야 할 투수가 신정락 선수가 될 것으로 보여요. 재밌는 점은요, 신정락 선수의 평균 구속이 무려 6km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보통 aging curve가 온다고 하더라도 투수의 구속이 2, 3km씩 서서히 줄어들지 이렇게 한 번에 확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건요, 의도적으로 구속을 낮춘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구의 문제를 겪던 자신의 약점을 어느 정도 극복해낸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고려대 시절 사이드암으로 150km를 던지던 강속구 투수였던 신정락 선수가 30대 초반까지 제구에 애를 먹었다면 사이드암의 본질에 맞춘 피칭 디자인을 우선시했다는 걸로 추측할 수 있겠어요. 또 잘 듣지 않던 슬라이더는 아예 배제하고 자기 최고의 무기인 커브와 더불어 체인지업의 비율을 대폭 늘렸습니다. 그 결과 1시즌 마이너스 14.2의 구종가치를 기록하던 패스트볼이 2시즌엔 마이너스 1.2로 여전히 음수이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성공한 걸로 보이고요. 또한 커브의 구종가치는 1시즌 2.7에서 2시즌 6.3으로 대폭 상승했어요. 의도적인 구속 저하와 템포 조절, 피칭 디자인의 대폭적인 수정이 성공한 셈으로 아직 신정락 선수에게는 반등의 여지가 있습니다. 한편 또 한 명의 베테랑 투수죠. 윤명준 선수입니다. 일단 윤명준 선수의 경우에는 페이스가 상당히 좋지는 않아요. 19 시즌 커리어 하이 찍고 올해에는 좀 최악의 시즌을 보냈어요. 20경기 22.1이닝, ERA가 8.46, FIP가 7.73, WHIP가 1.84. 냉정하게 aging curve가 아니라고 할 수가 없겠네요. 그럼에도 윤명준 선수를 롯데가 영입한 이유는요, 두 가지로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우승 경험이 무려 3번이나 있고요. 성공과 실패를 모두 맛본 베테랑으로서 가비지 이닝을 먹어주며 투수조에서 리더십을 발휘해줄 수 있다는 계산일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하나는 윤명준 선수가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지 못해서 무너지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어요. 딱히 윤명준 선수가 구속 저하 등의 부진을 겪고 있지도 않고 깔끔한 폼과 일정한 릴리즈 포인트로 제구를 잡는 것에 능하기에 9이닝당 볼넷 수치가 리그 평균보다 높은 투수인 것도 아닌데도 부진을 겪는 원인에는 역시 피칭 디자인을 들 수 있겠습니다. 윤명준 선수는 강속구 투수가 아님에도 포크볼 비율이 늘어간 것이 좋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문제들을 수정해주고 이닝수를 관리해주면 윤명준 선수도 반등의 여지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김상수 선수입니다. 키움에서 16 시즌에 40홀드를 기록하며 홀드왕 타이틀도 거머쥔 바 있는 베테랑 불펜 투수지만 이번 시즌은 좀 안 좋았거든요. 등판도 8게임밖에 못했고 삼진 3개 잡을 동안 볼넷 4개를 줬어요. 하지만 김상수 선수에게 구단이 기대하는 바가 필승조는 아닐 테니까요. 김상수 선수도 전형적인 포크볼러입니다. 다만 홀드왕 타이틀을 거머쥔 시절에는 압도적인 포심 구사율을 바탕으로 커브와 포크볼을 적절히 섞은 피칭 디자인을 보였습니다만 17년도부터는 포크볼 비율을 압도적으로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해 한 해는 ERA 3.82 기록하며 재미를 좀 봤는데 구종 가치도 좋았고요. 그렇지만 포심이 안 받쳐주는 포크볼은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한편 김상수 선수 본인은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롯데에서 우리는 김상수를 원한다고 간절하게 말씀을 해주셨다. 그 말 한마디로 그동안 힘들었던 것들이 모두 치유되는 기분이었다. 감사한 마음뿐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 좋은 기회를 준 롯데에 감사드린다. 가서 잘해야겠다는 생각뿐이다. 내 역할이 무엇일지 생각하고 팀이 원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다 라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김상수 선수 역시 자신의 위치와 역할, 그리고 팀에서 기대하는 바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변형 패스트볼을 비롯한 다른 방법들을 찾아보고 기를 쓰고 베테랑의 가치를 증명해 보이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밌는 별명이 있어요. 바람의 손잔이라고 별명이 붙어있는 기아의 포수였던 이정훈 선수입니다. 이정훈 선수의 영입도요, 결코 나쁘지 않아요. 원래 연봉이 4천만 원이었기 때문에 최저 연봉으로 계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기아에 입단은 포수로 했지만 고등학교 당시에 코너 외야수로 출장도 했었고요. 오히려 기아는 포수로서의 수비 능력에 의문을 가져서 경쟁을 이겨내기 힘들다고 판단해서 포지션 변경을 감행을 했었고, 1루수로 출장도 했었기에 타격 능력만 증명한다면 어떻게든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이에요. 여러 포지션에 뛸 수 있다는 말은 최소 대타 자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고요. 롯데의 부족한 좌타 대타로 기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군필이고요. 송구 능력이 좋기 때문에 어떻게든 활용 방법을 찾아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벌써 빠르게 우리에게 온 신정락, 김상수, 윤명준, 이정훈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 롯데 자이언츠에서 좋은 활약 기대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꽃겨울팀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아프리카TV에서 야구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꽃겨울과 야구 이야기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TV에 꽃겨울 검색하셔서 놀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딸 꽃겨울과 레이븐님의 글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